아이고, 잘 왔어. 잘 왔다고. 아이고, 오늘따라 고생이 많았지만 어쨌든 여기 그 수고 아니 그 음식들도 다 갖다 놓고 물건도 다 가지고 오고 이걸 거지? 네, 물론이죠. 넌 알바생인데. 넌 알바생이야. 아, 그럼 저는요? 응, 넌 갖다 놓는 거야. 아, 그렇군요. 저는 탕후루도 만들 줄 알았는데. 네, 여기 사장님 드리고 왔어요. 와, 잘 만들었네. 오, 고마웠다. 자, 한번 먹어볼게. 완전 맛있다. 너도 먹어봐. 무슨 맛이지? 맛있다. 젤리 탕후루네. 어때요? 잘 만들었죠? 여기 탕후루 장사하면 되겠다. 맛있긴 하지만. 여기 이제 니네 창고야. 감사합니다. 근데 물건은 어떻게 담죠? 이렇게 들고 가서 여기에다 가는 다음에 편의점 여기 그 음식을 올려놓으면 돼. 아, 그 냉장고 같은 거요? 그래. 그걸로 하는 거야. 네, 그럼 네가 직접 입어볼래? 네. 여기 있어요. 우와, 완전 똑똑하네. 아, 유튜브에서 배웠어요. 아이, 유튜브에서 배웠다고? 네네네네. 아이고, 유튜브에서 배웠다니 참 똑똑하네. 편의점 공부했어요. 에이! 아!